전략적인 선택.
이거 이십삼 분이라고요?
심판을 위한 멘탈 관리.
네, 이십삼 분 경기.
근데 판테온이라
체력을, 체력을 아끼겠다.
판테온 장기전? 그럼 테란 유리해.
그렇죠.
이 맵은 토스가 좋다.
테란, 테란 이백백 명 처음이죠, 이러면.
자, 일단은 <clears throat> 일단은 그 초짜님 아직 안 들어오셨죠?
예.
네, 요 안진마님 기다리시니까 안진마님 요 승리하신 걸로 선언 먼저 하고 시작을 할게요.
아, 아쉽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이 대 영 승리.
라모님, 라모님 좀 무슨, 무슨 빌드 하지?
이 대 영 컷.
신기한 거 하려는가?
이 대 영, 이 대 영 승리.
<laughs>
명경기였죠.
법사님 아주 이 대 영으로 떡실신 당했거든요.
숨도 못 쉬던데?
그쵸. 숨 안 쉬고 스타도 못 켜버렸어요.
어, 근데 이 판을 라모님 개념이 좋네요. 대각인 거 보고, 음,
야, 라모님 probe 컨트롤 안 때리고 무빙만 치셨어요.
대각인 거 보고 바로 넥서스 편해. 좋은 것 같아요.
그렇죠.
이게 뉴질, 뉴질렉 한 거죠.
예, 예. 개념. 근데 아예 zealot도 그냥 하나만 찍은 것 같은데?
최신 개념.
안 찍나?
하나 찍었?
질럿도 안, 질럿도 안 찍었어요.
아예 안, 안
안 찍었네?
네, 질럿, 네, 그냥 게이트만 짓고 바로 앞마당.
찍었네.
이제 코어 올라가고요.
야, 좋은데
와, 잘 됐다. 뉴질렉도 아니고 그냥 게이트 더블 했어요, 이러면.
테란이 하필 서치를 막 서치로 이상하게 돌아가지고.
저게 어쩔 수 없이 저렇게 해야 되긴 하거든요. 테란이.
음, 맞아요.
그래도 아까 판보다는 서치가 낫네요. 삼 인용 맵에서 사 인용 서치하는 것보단 낫지.
근데 아니 근데
<laughs> 아까 판도 비슷한 타이밍에 들어오긴 했는데
아니 토스가 근데 토스가 너무 세긴 했다.
삼 인용인데 사 인용 막 서치만큼 늦게 들어오긴 했었거든요.
그렇죠.
그러네요.
아니 근데 이렇게 토스가 노질럿으로 넥 까면 치즈 막을 수 있어요?
<laughs>
그냥 에스씨비 끌고 나오면 되는 거 아니야? 어, 치즈 나오면
켜요.
말하자마자.
안 나오죠.
이거 어디만 들어가, 아, 찍혀있네. 이거, 이거 막을 수는 있어요. 네, 그냥
에스씨비, 에스씨비 아홉 마리면 zealot 세 마리도 잡거든요?
아홉 마리면
뭐야, 대각 땡렉이에요?
와, 이- 한 부대네 거의.
이건, 이거는 지어야 막을 수 있게.
대각 땡?
근데 이거 어떻게 막지 이걸?
이게 원래 여덟 마리 찍고 가는 건데 프로, 프로브 나와서 막아야 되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마린 몇 마리죠?
아 이게 이게 근데 zealot 한 마리 쉰 게 크다. zealot 한 마리를 안 쉬었으면 이질 원드란데. 아 이거 져요 zealot?
잠깐만. 삼 마린. 삼 마린 원벌 이거 끝나게.
끝났다 이거. 이거는 이거는 사실 너무 셌다. 그 zealot 한 마리 쉬는 건 좀 너무 셌다.
와, 잘, 질러 잘 죽였어요.
프로브가 진짜 잘 비벼야겠는데 마당 주고 하나?
우와.
아 근데 이 이건 뭐 졌다 이거.
마당 줘야겠는데?
저거
한마당 내주는 판단하는 것 같죠?
아니, 이, 이, 이러면 오 대 오죠.
예?
아 근데 이게 달라요.
오 대 오.
이게 이게 토스는 이런 못 이겨.
예.
아 테란도 이길 수 있는데 토스는 좀.
오, 잠깐만요. Dragoon.
오 드라군 두 마리?
이게 vulture 잡으면은 또,
어, vulture도
아, 아깝다.
아 근데
컨트롤 좋아요.
아하.
아, 이게 지금 에스씨비가 돌아가야 되거든요? 근데 안 돌아가서 지금 괜찮긴
그러니까
야, 노랑님, 이 정도면 몇 대 몇, 몇 대 몇?
하거든요? 너무 늦게 돌아갔어.
이거요?
이거 테란을 봐야 돼. 테란을 봐야 돼. 테란을.
테- 테란 보고 예, 객관적으로 판단해야겠다. 테란 상태 보고.
아니, 테란을 봐야 돼. 아, 마이너 이제 찍혔으면 이제 제가 봤을 땐 토스가 유리해요, 아직도.
오케이, 토스 유리 확인.
아 근데 토스가 유리하진 않지 않나? 토스가 그래도 일꾼을 좀 잘 펴가지고.
아니, 이게 노질넥인데 마인업을 안 해가지고
근데 원래 노질렉을 하면 넥서스 피고 게이트 짓잖아요. 지금처럼 기- 땡렉이 아니잖아 이게.
이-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그래서 토스가 불리한 듯.
원래는 그렇게 됐을 때 mine up이 돼야 되거든요?
예.
mine up이 돼야 되는데 이게 게이트를 먼저 지어서 사업이 빨라가지고 저 깰 수 있어요, 그냥.
오 그런 개념이?
요거는 깨졌죠?
그래서 이게 mine up이 된, 돼야 이, 이러면은 다시 넥서스 피면은 테란 아니 토스가 마당이 더 빠르거든요.
네.
아니 그런 개념이? 지리인데?
오.
이게 결국 로보틱스도 빨라서 이게 토스가
어 오 대 오.
상황 봐야 되긴 하는데 드라고 드라마 안 잃으면 제가 봤을 땐 토스가 더 좋아요.
자, 토스
와 나 끝난 줄 알았는데.
뭐
와 역시 보는 눈이 다르네.
일꾼이 안 죽어서 그냥 차 이게 되게 괜찮았네. 이게 생렉이랑 그냥 똑같은데 느낌이 대각이라
응.
그쵸.
이렇게 이렇게 되면 토스가 많이 좋죠 아직.
약간 그 앞마당 내, 내, 내줘도 상관없는 땡렉 그런 느낌이에요.
그렇게 돼버렸네.
이게 너무 많이 에스씨비를 너무 많이 긁었어요 이거.
음.
리버인가요?
어, 또, 또 리버야?
아, 이번에는 리버 안 가네요.
네, 리버 안 갔어요.
갈 것 같은데 느낌이?
아, 이게 일부러 일부러 이렇게 찍어놨는데 그 마당 못 뚫을까봐 이렇게 찍어놨는데 예, 뚫었네.
Zealot만 태우고, 그쵸. 리플이지만 피드백 반영했어요, 이번에는.
뚫려가지고
전경기 피드백 반영했어요.
<laughs> 이게, 이게 문제가 지금부터 이제 시작 되긴 됐- 됐나? 안 됐나? 그냥 갈 거거든요. 나갈 거거든요. 많이 지우면서
토스가 좋아 보이는데?
실제로 토스가
근데 내가 봤을 때 또 벌써 뒷방에 또 또 또 다 털릴 듯.
자, 사질러 출발합니다.
조금 잘 찍어야 돼. 이제 이
어, 인구 차이가 너무, 병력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데?
맞고 아 근데 이거 마인 안 지우고 가면 어 어 어 벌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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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다.
오, 아, 타이밍이 좋았어요.
와 어, 이제 변수가 없는데?
어, 이런 너무
시즈업을 눌렀나?
한 마리 더.
어, 막아주셨네.
안 돌아가고 있는데.
아직 안 된 것 같죠? 시저 들어가진다. 근데 마인이 없다.
프로브로, 프로브로, 프로브로 움직여 어때?
벌처 얄쌍한 거 보소.
우와.
야, 센스 좋다.
아, 아,
야, 센스가.
좋아, 한 마리도 안 죽었어.
이건 너무 유리해요.
그러게 이제 오 대 오.
이건 공격하면서 트리플 먹어도 되겠는데?
아니, 지금 펴도 되죠, 지금? 아, 시작.
토스가 뭘 하려나? 토스 뭐 건물 지었는데?
와, 이거 그냥 자질로 내려도 좋겠는데?
뭔가
스토리 몇 개예요?
이제 투팩 올라가는 것 같아요.
완성.
어, 맞네. 사실
아, 이게 셔틀
상어님
냈어.
봐서
근데 탱크 위치가 되게 좋네. 이거 본능적으로 탱크 위치를 잘 박네.
봐가지고 이거
저 막
그러네요. 이게
근데 오른쪽
좀,
또
탱크 저거 너무 좋다.
어,
짬에서
와,
저
나오는
판테온.
애매하게, 애매하게 박는 사람들 있거든.
맵은 몰라도 요런 거 기가 막히게 찾아요.
판테온 맵 지린다. 저게 돼?
또.
이게 입구가 안 막히긴 하거든요, 이 맵이.
맞아요. 이제, 이제 그냥
저 왼쪽이 열려.
예, 여기가 안 지어지죠.
신, 신맵들 다 안 막히게 만들었잖아. 저렇게.
네. 내가 저거에 당했거든요.
어, 달렸다.
왼쪽이 안 막혀서.
차라리 이거 우측에 실어 나르게 하지.
그게 낫긴 한데, 어, 지금 딱 봤어요. 그거 하기 딱 좋은 거.
맵이, 맵이
셔틀을 살,
일단 시, 시야는
실어나르기가 좋아 보인다.
아, 이거 들어가면 안 되겠다.
따져 있는데.
실어 나르게 하는 거 봤을 텐데 과거에.
이제 못 들어가겠다.
오.
여기서 저걸 때린다고? 앞에 유닛이 있는데?
뭐 좀 짜내고
아, 근데 이거
아, 이런.
있거든요.
이거 트리플이 너무 늦는데?
트리플, 트리플을 피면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트리플 안 피면서 이렇게 하는 거는
좀 짜내고 있거든요.
반올인인데?
무조건
라모님이 좀 이 단계에서 다른 걸 별로 안 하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여기서 끝내고 싶으신가 보네. 계속 멀티도
한 마리 자른 거.
라모님은 항상 후반 가기 싫어하던데.
없이.
아니
아, 후반 가면
응, 한 마리
차라리 한 히드라
자신이
십오 분
정도만,
없는가?
일단 일단 치어 일단 치어. 아,
못 뛰었어.
아니, 이걸 마린한테 다.
히드라 정도만 넣어가지고 빼게 만들지.
아, 근데 이게 십오 분 십오 분 넘어가면 게임하기 싫어하시는 분들 중에 한 분이시라 이 리버로 착각하고 있다.
자, 리버 탱크.
아, 여기에서 질러서 너무 아까운데?
아니, 망했다, 토스. 토스 망했다. 삼벌처럼.
아,
오이 다 죽, 다 죽죠 이러면.
심지어 저 탱크도 못 잡았어.
와, 이거 테란 너무 좋았다 이거.
드라 많긴 한데? 저게 다.
아, 근데 이거
이게 많아도 이게 이 심시티 때문에
많아도 많아도 이 다 죽.
저 이거 탱크 자리가 너무 좋아요. 이거 뭐.
마인 제거가 안 돼서.
아, 저기 커맨드 아, 있네.
조금 피해는 주겠다만
어, 어 저거 탱크 잡으면 또
어, 그래도 좀 괴롭, 괴롭혀질 수 있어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괴롭히면
그래도 피해 많이 줬다.
일꾼 다 잡아.
근데 이게, 이게 내기 없이 이러고 있어가지고.
렉도 없고 일꾼도 없고 토스가.
또 차라리 이거 살려가지고.
탱크 하나 더 잡.
돈 천오백 원 돌파.
아, 요건 언덕 판정이거든요. 언덕. 아, 운도 없어요.
저거
아, 안 터진다.
이걸 왜 못 치고 있는 거야?
잡으려면 dragoon 한 여덟 마리 있어야 되거든요.
어, 마인, 마인!
어!
오, 마인!
아.
아, 죽지도
오!
아, 그래도 최후의 발악이다.
않네.
최후의 발악.
아, 이게 딱 트리플 완성된 상태로 이거면 딱 좋은데.
일꾼 또. 일꾼 수비 전.
자자, 몇 대 몇? 몇 대 몇입니까? 몇 대 몇?
육 대 사?
여섯 시, 여섯 시 트리플 있는데요?
사 대 육.
대 사?
지금은 테란이 조금 더 좋은 것 같아.
토스 일꾼이 너무 없어. 응, 토스 사.
테란 업만 돌아가 있으면 좋아요.
오 대 사.
업만 돌아가 있으면.
얼마 안 됐구나. 넥서스.
아, 삼 대 칠. 테란이 너무 좋다.
테란 일업 됐나요?
테란 칠?
일업? 일업 됐을 텐데 이제.
그냥, 그냥 테란이 너무 좋다. 삼 대 칠.
어, 업이 안 돼 있는데?
아니, 지금 아직 안 됐지. 늦게 올렸어요, 늦게.
돌아가지도 않잖아요 지금.
아예, 아예 안 돌아가는데?
안 돌아간다고?
아예 안 돌아갔네.
일단 아, 아비타 테크 올라서 가, 가고 있고요.
그럼 사 대 육.
이러면 토스도 할만해요.
아, 사 대 육.
이러면 할만해.
어, 여기 또
dropship 준비.
게릴라전 준비.
네.
나는 근데 토스 할 때 테란 업이 어떻든 체감 안 되던데.
아, 근데 이게 천오백 원씩이라.
그냥 세던데. 맞아보면.
이게 근데 테란이 이렇게 잘 맞고 한번 나가는 타이밍이 조금이라도 빨라져야 토스가 압박을 느끼는데 이렇게 되면 토스가 천천히 타스타트 다 먹을 수 있어요.
아, 생각해보니까 이거 이십사 분 게임이었구나.
나머지 먹을 생각 없으셔, 없어 보이는데 지금.
근데 라몬 일꾼이 너무 안 늘어나는데?
그러니까 일꾼을 너무 안 찍는다.
일꾼 펌핑이 아예 안 되네.
라모님 너무 쉬워가지고
아니 지금, 지금 쉬고 있다는 건 문제인데 이거 말 안 되는데.
손이 안 돼, 손이.
아니 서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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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문에 약
아, 아.
아.
치는 거 아니야? 티어 낮추려고? 나 윈터 때 성적 좀 좋아가지고 이번 리그를 티어 낮추는 용도로 쓰고 있는 거 아니야? 일꾼 찍히는 거 보니까 좀
와, 일꾼 몇 마리 죽는 거야.
그 합리적인 의심이다. 일꾼 안 찍히는 거 보니까.
아니, 이게 일꾼이 죽었는데도 안 죽는 거는 심각한데.
저, 적은 줄?
라모님 윈터리그 때도 싹 다 초반 날릴로 이기지 않았나?
와,
dropship 났어요.
오.
일, 일꾼 학살자 나왔어요. 일꾼 학살자.
아니, 일꾼으로 아예 안 찍으시는데?
근데 일꾼이 없는데 학살 어떻게 합니까 이거?
근데 왜 안 찍는지 모르겠네. 진짜 안 찍긴 하다.
어, 일꾼이 너무 싼다고 보면 이유가 하는 거.
아니, 근데 삼벌에 일꾼도 안 붙이셔.
잡으러
못 찍는 거야, 이게.
아니 구칠삼 하는 거 아니야? 구칠삼? 구칠삼 하면 드론 몇 마리야? 십육, 스물다섯 마리잖아. 구칠삼 하고 있는데요?
오, 붙여요, 붙여요.
지금?
드디어 붙여요.
칠삼은 스물두 마리, 스물두 마리.
어, 출발했어요.
스물두 마리.
십육. 아, 스물두 마리. 구칠삼보다 많네.
스물, 예.
어, 그러면 거의 도착하자마자 지금 다 털릴 수도 있어요 이거.
십구에 삼.
진짜 구칠삼, 어, 구칠삼 되겠다.
어, 근데 본 거 같은데?
일꾼.
어, 여기서 미리 대기.
걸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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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렸다.
어!
와, 일꾼 탱크!
와, 아니 아다리 뭐야?
아, 이거를 또 잡아내네.
어.
와, 자강두천.
와, 이것도 수비 완벽하게 해냈고요.
그럼 차라리 그냥
이 이렇게 되나?
일꾼 좀,
상대 dropship도 잡았으니까 vulture도 걸린 거 받고 그냥 사, 사컴을 빠-, 사넥을 빨리 먹어야 돼요 이거.
일꾼 좀 한 다섯 개씩 찍어놔도 될 것 같은데.
사실
근데 두 분이 인구수 백, 백 안 넘기기로 지금 약속한 것 같거든요.
이런 복잡한 게임에서 맞아. 복잡한 게임에서 한 번 자기가 말리면 잘 안 돼요.
와, 데, 데컴?
그냥 손가한 대로 하잖아. 손가한 대로.
데컴 너무 양심이 없는데, 이거?
테란이 배짱 게임 하는데 지금 이거 스가 압박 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요. 이 데컴 너무 양심이 없는데, 막을, 막을 병력이 없네요.
아, 저게 두 시에가 옵, 옵저버 같은데?
열두 시에는 먹을 거를 아예 모르고 아, 이게 아 트리플을 빨리 폈으면 이게 게임이 터져 있을 텐데.
그래도 아비터는 찍혔네.
아비터 한 방 이게 있긴 해요 지금. 테란이 업이 빠른 게 아니라서 할, 할만해.
아.
어, 그래도 심심이
근데 지금 테란 플레이 스타일 보니까 아비터가 떠도 뭐 크게 효과를 못 볼 것
아.
근데 이게 이럴 수도 있어요.
같은데?
이거 라모님이 아비터 나오고 박다가 그냥 지으실 수도 있어요.
뭐 아비터가 있어도 뭐 어, 아이, 와, 이 탱크 여섯 마리를
제 끝까지 모르겠네. 어, 이제 한 번 더 시도.
와 이거 좀 큰데?
쓰네.
어, 이거는
어.
아 이거 좀, 와 스캔까지.
아 포토가 있구나.
아 근데 아홉 시 시야 안 딴 거 너무 마린 빨리 정리를 해야 됐을 것 해야 해야 했는데.
아 이거, 이거 또 짜증나겠는데 이거. 피해 좀 보겠는데?
아, 근데 테란도
어,
드라군 하나가
자,
질러 나오고 질러 나오고
있어서
위치 좋은데 잡았어요.
반응 반응 질러. 아 질러 반응했어요 반응했어요 반응했어요.
아 이거
어,
좀 잘
테란도 삼 컴이
자기들끼리 비볐어요.
뺐고.
느리다, 근데.
어 그래도 다 피해 덜 많이 안 본 것 같은데.
아 이거 이런 이런 괜찮아 이런 괜찮아. 반응 좋아서 괜찮아.
아 근데 이건 탱크 살아가면은 그게 손해라.
음.
살아가는 것 자체가 손해라.
근데 결국
삼 컴 안 떴어요?
일꾼 너무 안 늘어난다 진짜.
어찌됐든 근데 우역, 어, 그 꾸역꾸역 아비터는 떴고 테란은 삼 컴이 없음. 이제 공일업이고. 아, 얘들 죽겠구나, 근데.
아니 아직 삼 컴이 없어요?
아 이거 이거 다 죽으면 아
아 이거, 이거, 이거 다 죽히죠 이거? 다 죽죠?
아하.
아.
이거 이러면 인구수 역전.
이거 오히려 테란이 쪽으로 나가겠는데?
팔 대 이.
그냥 나 오?
구 대일, 구 대일.
구 대 일.
이러면 쪽으로 나가야지 무조건. 드라곤은 한 부대를 거의 먹었는데.
몇 팩, 몇 팩이에요?
지금 한 칠 팩은 되는 것 같은데 거의? 오 팩, 육 팩?
오 팩.
팩에 오 팩, 오 팩.
오 팩이에요.
팩.
테란도 일꾼이 적어가지고 팩토리가 못 돌아가네.
아 근데 이게 사십 마리가 딱 적당해요. 오 팩 할 거면은 오 팩, 육 팩이면.
이게 정상적인 게임이 아니라는 거.
오 팩을 하고 싶은 게 아닌 것 같은데?
지금 약간
네.
어쩌다 보니 그냥 돈이 없어서 오 팩 돌리는 것 같은데?
이게 같은 타이밍에
오 팩 대 육 팩.
그렇게 됐을 수도 있고.
오 팩이 아니라 십육 분에 지금 오 팩이에요.
네.
아 이게 근데 옵저버가 나가는 걸 또 못 봤어.
아니, 테란 오는 걸 전혀 모른다.
일단은 그냥 공일업, 공일업 맞춰서 나간 것 같긴 한데.
근데 그래도,
저거 판테온 저 자리에 저
그래도 아비터가 있어서 zealot 한 마리씩
와, 여기 먹히면
이게
던지면 되죠?
진짜 눈물 납니다.
먹히면 못 뛰는데 이제.
절대 못 들어.
아, 테, 테란 그냥 그냥 뒷방 가나 보다.
와. 끝났다 이거.
아 근데 이거
뒷방 가야지. 이거 다 붙다. 여기 못 지킨다. 다크 뽑아가지고 맞고.
아 이거 수비만 수비만 하다가 이거 그냥 지지치고 나간 것 같은 느낌인데. <laughs> 리콜업이 돼 있을까?
아니, 뒷방 가대.
얼음, 얼음.
안 돼.
스테이시스가
이건 얼음이에요.
아, 얼음 쓰면 안 돼. 마나 아깝다. 아, 이거 막으러 오면 안 돼.
태업이 돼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이거 벌처가 없어가지고 들어가면.
어 스캔 스캔 있나?
볼처가
아 맞다.
스캔 있나?
얼음.
아, 이렇게
아 스캔 있네.
아, 근데 아비터 죽는 게 더 아까운데.
그니까.
아.
왜냐면 vessel이
아.
저거는 절대 못 들어요.
없어가지고.
어, 일 점 구 배.
판테온 맵이 자기 자리 잡으면 안 돼.
라 땡겨야 돼요.
여기 끝났네.
오! 오!
뭐 그래도 벌써 정리됐어요.
막았.
어, 정리는 됐어요.
오, 넥서스 살았어. 넥서스 살았어.
근데 테란도 이게 삼 컴인, 삼 컴이 아니라서
거의 세, 거의 세핑이에요.
넥서스 살았다고 한 게 넥서스가 너무 멀쩡한데?
아비터만 살았으면 딱 좋았는데.
아니 근데 왜 테란 삼성이
어, 근데 인구수가 이십, 이십이 넘게 차이 나네, 인구수가.
이게 일꾼이 없어가지고 펌핑이 안 됐어요 지금.
그니까요.
자, 쓱, 쓱 준비.
이거 앞마당도 들어가겠다. 벌쳐 들어간다 앞마당.
쓱, 쓱.
아이고야.
앞마당, 앞마당, 앞마당.
네. 포토 다, 포토 다 있어가지고.
아, 앞마당. 어, 뭐야, 반대로 오네.
어, 어, 좀 주변 아비터 떴다. 이 벌처 소모되면, 어?
어 이거 이거 먹으면
좋아?
어, 이거 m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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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ne.
되는데?
어.
아이고야.
아, 아, 근데 마인이 너무 잘 붙어졌다. 아,
아, 마인이 잘못 터졌다, 이거. 아.
아, 구 점 구 대 영 점 일.
이게 지금 서로 그냥 어떻게 보면 올인이에요 올인.
아, 어. 근데 테란도 결국 삼컴이 없어가지고.
어, 맞네. 테란이 상컴을 안 먹네요.
오 분 뒤에 게임 끝나거든요.
근데 아마 오래 파긴 파요. 아마 한 오 분은 더 팔 거야. 일꾼이 적어가지고.
아, 근데 누가 이길지 진짜 모르겠다.
아니, 이제 이 분 뒤면 일단 본진은 다 마르거든요.
이게 지금 게이트도 육 게이트 대 오 팩이면 결국에는 이거 육 개, 육 팩, 오 팩이 좀 유리한데?
아 이 분 말고 오 분, 오 분. 아 근데 제가
많이, 많이.
근데 탱크는 다 죽어가지고, 탱크가 다 죽어가지고.
봤을 때 토스가 이긴 것 같아.
이제 두 마리밖에 안
어, 근데 이거
이게 막히면 어?
나오잖아, 탱크.
아 질럿
아껴야죠.
탱, 탱크네?
얼마 없는 게이트에서 뭐.
드래곤이 저 안까지 들어갔지?
벌처.
아, 벌처가 들어가서 그래요.
나와야 돼 이제 나와야 돼요.
아니 애초에 드라군이
그렇지?
아, 근데 이거 이러면
저기 올라가 있는 것부터가 테란이 좋아.
와, 저, 저 빡세거든요 지금.
오,
어!
mine,
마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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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인,
아니
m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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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ne,
마인.
아.
mine.
와, 자리 너무 안 좋다.
아 질럿이 안 나왔어.
어.
와.
와, 얼음!
어 이런 거 좋아 이런 거 좋아 이런 거 좋아.
와, 얼음 너무 좋았어요.
아, 시간 잘 끌었다.
아, 네. 아, 절반만, 절반만 올리지. 너무 많이 올렸는데?
그렇죠.
근데 이거 결국에는 이 탱크 지키러 또 와야 되는데 테란이 지킬 게 없거든요.
얼음 너무 좋았고.
아 이거 토- 토스가 토스가 이겼다.
와, 잠깐만.
이거
야, 테란이
테란
토스가 이겼다
졌네.
상관없잖아.
이러면.
토스가 이겼다. 테란 상관없잖아.
아니, vessel도 잡혀가지고 방금.
이거 지키면 아! 어우.
잘라 먹어야지.
이걸 또
오,
잘라야 돼, 잘라야 돼요.
시즈해?
이거 잘 이거 잘.
탱크 개꿀, 탱크 개꿀.
아, 못 봤어요, 아비터 때문에.
잘라 먹었다, 잘라 먹었다.
아비터 때문에 못 봤어.
그러니까 이게 아비터가 있으면 이게 된다니까요. 테란한테 갉아먹는 게.
자, 다시 붙어야죠. 자, 좀 가까이 붙어줘.
어, 트리플 피나요?
맞는데, 맞는데.
트리플 피나요?
삼탱한테 이거 한번 일 점 사 빵.
어, 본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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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진. 들어간다, 들어간다.
아.
아이고.
어, 잠깐만, 탱크.
어?
어?
아, 저거 삼탱한테 가까이 붙어야 했는데.
드라군 많이 잡혔어요.
아 이거 아비터를 붙여놨어도 됐는데 이거는.
아니, 일 센티미터만 좀만 당겨줬어도.
그니까요.
이게 테란 한 방 더 있어요.
근데 저걸 쏘네?
이거 한 방 더 있어요.
어 버리고.
지금 모으고 있어요. 꾸역꾸역 앞마당에.
근데 내가 봤을 때 공이업도 안 돌아갈 때 테란. 아예 안 돌려지 않을까요? 안 돌렸을 것 같은데.
공이업 찍었어요.
지금, 지금 공이업 찍었어요.
이렇게 이렇게 돌리고 있어요.
공이업 올라가고 있고요.
네, 어, 억가는 돌리고 있어요, 지금.
어?
지금 프로토스는
아,
와, 근데 이거 탱크가 너무 적다.
이제 공일업 완성됩니다.
안 나온다.
테란 삼 찍었어요, 테란.
이거 근데 드래곤이 좀 적거든요. 드래곤 더 찍어야 돼요 지금. 아니 오비 오비 저렇게 뭐 많이 펼쳐져 있는데 그냥
응. 그래도 아비터 계속 찍는 건 좋다. 저 이럴 때 아비터 잘 못 찍는데.
어, 열두 시 방해하러 갑니다. 열두 시.
어, 빈집이다.
자, 일꾼 손해. 자, 다시.
안 그래도 없는 일꾼.
다시, 다시 붙어 있어야 된다.
일꾼 펌핑을 다 했는데 다시.
이십, 이십칠, 아.
뭐야, 왜?
아, 근데 이것도, 이거, 이것도 크다.
여기는,
뭐야.
평화협정하죠?
아, 근데
여기는
왜
이
질럿이
평화협정하죠?
게임이,
완성될 때까지 기다리나요?
아, 이건 이건 또 뭐죠?
이 게임이 삼 분 뒤에 끝나는 거
원래 같았으면
드래곤 아니 빼.
보면은 테란이 이긴 것 같은데.
아니, dragoon 어디가? Dragoon 어디가? Dragoon 어디가?
아 잠깐만, 나 이거 미래 봤다. 이거 트리플 뚫려 마인하고 마지막에 끝날 것 같은데?
아, 저거 자리 잡히면 못 뚫어.
마인! 마인!
라모님이 꼬라박고 뒤지실 것 같은데.
못 뚫고 끝나는 그림인 것 같죠?
테란은
저거
뚫으면 끝나고 안
이제,
못 뚫어요, 열두 시.
뚫리면 끝나요.
이거 뭐, 빵러시인가요?
아니, 근데 이거 안 뚫어도 돼. 테란 자원 다 팠잖아, 본진. 본진 다 팠네.
와, 라인을 저렇게 꺼네.
이거 vulture 비율이 어떻게 되죠? vulture 비율이 중요해요. 이거 지금 zealot이 많은 비율이라서 이게.
아, 이게 뚫려야
아, 이거 못, 뚫- 이거,
아, 근데 이거 아,
뚫려야 싸움일 것 같아. 와, 이거
벌처가 여기
마인이
앞마당 뚫고 가면
있어요?
마인이 너무 없는데 마인이
터졌는데?
지금 가야 돼. 지금 지금 가야 돼. 리콜 가나 리콜?
이거 리콜. 리콜 하더라, 리콜.
리콜 가나?
아니 이거 투
오, 마나 십 초, 마나 십
걸렸어, 걸렸어.
엑시스 좋아요 지금 이거.
초, 마나 십 초.
빨리 빨리 뭐 해야 돼 이거. 아 이엠피!
아, 맞는다.
어, 이엠피, 이엠피.
어 피했다 피했다 피했다. 한 마리 피했다.
그, 피한,
오, mana 몇, mana 몇?
이거 뭐 뭐야? 어, 뭐야?
백십 백십.
아, 리콜
크라이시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백십짜리밖에 없어.
저 길 막았어 길 막았어.
아, 길 막혔다.
아니, 이걸, 이걸 뚫겠다고?
오, 길 막혔다.
오, 길막.
이걸 뚫는다고?
zeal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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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 돼.
벌처,
오,
아, 이거
벌처가 적어요.
zealot 많아요. Zealot 많아요.
뚫지.
와, 질러 많아, 질러 많아요.
어,
뚫을
어, 이걸
전투 최후의 전투.
것 같은데?
아
아, 이거
어, 어,
끝났는데 이거 막혔는데?
어?
막혔지.
테란 이겼네.
질럿 다 줄었어요.
테란이 이겼다.
아,
와.
아, 근데 싸벳이 없어서.
아, 이엠피 한 방.
아니 차라리 이거 리콜했으면 더 좋았겠다 리콜.
리콜 업도 안 했을 듯.
와, 진짜, 진짜 게임 처절하다, 처절해.
아예 업도 안 했을 듯.
아 너무 아깝다. 이거 서로 다 좋았는데 할만했는데.
아, 근데 두 분 경기 재밌다. 완전 라이벌이네. 경기가 완전 치고받고.
아,
끝났구만.
역시 패자는 디코 안 온다니까. 승자만 온다니까.
인정.
인정.
아 상황이 상황이 웃음 못 참으시는데 지금.
승자만 달달달하고 말해서.
아 보이는데 웃음 웃고 계신 게?
아직 몰라?
아니, 일 분 뒤에 끝나서 알아. 일 분도 아니야.
이거 이제 공이업 이거 이제 공이업된 테란 병력 못 막거든요.
이제 삼십 초 남았다.
사, 사넥을 못 먹어서
일단 게이트 자체가 일단 작죠?
더 늘렸어요 지금. 위에도 게이트 늘려서 한 십 게이트까지 되는 것 같은데 돈이 안
근데 다 안
아, 근데
돼요.
들어갈 거예요.
라무님은, 라무님은 개인리그랑 진짜 저, 그 연이 없다.
아, 근데 아, 뇌정지가 너무 세게 왔다.
한판하고 자야겠다.
아, 오늘 처음부터 끝까지 다 봤는데 저거 게임을 한 판을 못 보네.
<laughs>
이 벌처 마음대로 돌아다니죠.
아, 여기 지시 있다. 여기서 지신가 보다.
그.
약간 근데 그 사원님 진짜 견제 좋아하시는구나.
그쵸. 벌처 장훈 엄청 잘 들어요.
그러니까
다 잡혔다. 와.
쉽지 않은데?
이제 나오는 거 본, 아.
지지. 와.
오.
아, 이렇게 경기 마무리됐습니다.
야, 이거를 상호님 이기네.
어우, 잘해, 잘해.
아, 수고하셨습니다.